안녕하세요, 마리입니다.
이현입니다.
네, 자, 코로나19 격상 때문에 못 가가지고 집에서 지금 간식하고 있습니다. 자, 유부초밥에 또 이현이가 좋아할 만한 김치 버섯 우동입니다. 자, 그럼 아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먹자.
혹시 버섯 우동?
<laughs> 왜 그래, 새삼스럽게. <laughs> 김치 버섯 우동.
어,
야, 맛있겠죠. 시켜줄게. <laughs> 버섯과 함께. <laughs> 버섯이 어딨더라?
아, 버섯은 안 줘도 돼요, 나.
아, 무슨 소리야.
안 줘도 됩니다.
자, 무슨 소리야. 자, 김치도 하나. 자, 면 많이.
어쩐지 요리할 때 버섯이 안 보이잖아요. 밑에서 깔았구만. 어?
<laughs> 밑에 다 깔다니 무슨 소리야. 나는 정직하게. <laughs> 아주 정직하게.
정직한 거 맞지?
정직하지. 아주 정직하게 위에다 뒀어요. 무슨 소리야. 아, 그리고 이건 유부초밥 너 한 거 보여드려.
응? 아,
이현이가요, 유부초밥을 하라 했더니 <laughs> 이현이 유부초밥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자, 이거 더 들어봐봐. 다른 거.
다른 거.
굉장히 날씬합니다. <laughs> 거의 비교가 좀 되세요. 이렇게 돌려봐봐. 두께를 보여드려야 돼. 이게 거의 <laughs> 자, 그럼 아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먹자. 그래도 이현이가 손으로 만진 거 먹어봐야죠. 좀.
내가 만들어서 그래. 응?
엄청 맛있는데? 아, 금방 먹겠는데? 그리고 이제 뚱뚱한 <laughs> 한 입에 갔죠. 김치 버섯 우동. 아, 어머나, 어떻게 튀겼어, 튀겼어.
음.
너무 세게 젖었나 보다. 오, 예. 딱 올립니다, 지금 둘이. 김치. 김치를 좋아해서. 그 다음에 버섯. 이거 좀 푹 익혔어야 되는데.
음?
<laughs> 아니, 쑥갓은 푹 익혀서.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왜 째려? 뭘 하냐, 아니기는. 아, 밑에서 열심히, <laughs> 열심히 핥고 있는 이 <laughs> 동물의 정체는 뭘까요? 우, 따뜻해 보이죠? 김이 모락모락. 밑에서 열심히 하고 있는. 맛있겠다. 버섯 하나 더 줘?
아닙니다. 필요 없으면 저 그냥 이제 버섯 주지 마세요.
필요할 것 같지 않나요?
전혀 필요 없는데요.
맛있다. 오, 매콤하니 좋네.
맛있어. 아, 어울려, 어울려. 완전 좋아요. 오. 그리고
맛있어.
버섯 덕분이야.
5점 만점에 4점.
왜?
이름 때문에 그 1점 감점 됐어.
<laughs> 알았어. 그러면 버섯은 빼고 제목에 올릴 때 버섯 우동이라고만 올릴까?
그래 그래. 아, 뭐라고?
알았어.
버섯 우동이라.
<laughs> 미안해, 실수했어. 김치 우동? 아, 근데 솔직히 이 국물만 내는 거는 버섯이란 말이야.
방금 그 버섯 우동이었으면 그 1점 더 감점 돼서 이제 3점 될 뻔했어.
왜 이래? 맛있어. 확실히 김치는. 김장들 지금 다들 하고 계시잖아요. 요거 묵은지에다가 그냥 물만 붓고 끓여도. 진짜?
아니, 초록색 이게 뭐지? 쑥갓인가? 여기 향이 좋다.
먹을만해. 이거 봐, 이제 드디어 이현이가 먹을 줄 알게 됐습니다.
뭔가 알아듣지 못할 말을 하고 있어.
우리끼리 통하잖아, 그래도.
응? 뭐지?
다 알아들으실걸? <laughs> 내용인즉슨 다들 짐작하셨죠? <laughs> 더 줄까? <laughs> 응. 쑥갓도? 응. 버섯도? 응.
뭐라고?
<laughs>
그건 없었는데?
무슨 소리야?
아니, 버섯 주지 마.
영혼의 울림이 들려왔어.
그 원래 엄마 환청인 것 같아.
아니야. 키가 커야겠다는 영혼의 울림이 들려왔어. 어. 아니 왜 그래?
알았어.
깊은 영혼의 울림.
그 보스 소리 아닐까?
<laughs> 뭐든지 주세요. 몰라, 지금 헷갈리고 있어. 예, 텔레파시가 엉키고 있습니다 지금. 맛있어 보이잖아. 맛있다.
아니 뭐 잡다한 야채를 다 얹어주셨네.
<laughs> 잡다하다니 무슨 소리야.
이거 고추야?
아이고야. 아니, 이리 와. 엄마 입으로 쏙쏙.
지뢰 제거반이야?
지뢰 제거반.
싹 사라졌네. 됐다.
맛있다. 그러게 말이야. 오, 김치만 끓여도 이렇게 깊은 맛이. 아니, 이 맛있는 걸. 엄마의 사랑이야.
응?
엄마의 사랑이야. 엄마.
별로 받고 싶지 않은.
아니, 아니, 엄마 사랑이야.
하나 먹었잖아요.
진짜 맛있다.
아마 좀 많은 것 같은데 버섯이?
와, 엄마가 다 솔선수범. 자, 먹잖아.
얼마나 준 거지? 새우대기를
겨우 세무대 갖고 뭘 그래. 버섯 전골 끓이려다 참았네. <laughs> 그래서 한 종류의 버섯만 넣었잖아. 내가 버섯 전골.
그걸 끓였으면 난 아마 그 영상에 출연하지 않았을 거야.
아, 무슨 소리야. 먹어줘야지. 아니, 키 큰 게 다 얘 덕이라고.
오, 간이 좋다. 완전 맛있다. 두 개 끓였다고? 살짝 역부족인데. 우리 하나 더 끓여 먹을까?
좋은 정보.
<laughs> 솔직히 이건 간식이지 점심 때우긴 좀 그렇잖아. 맛있다. 그럼 버섯도 조금 더 넣고.
아니? 장난하세요 지금?
살짝 아쉽다. 조금 더 먹어야겠습니다. <laughs> 예, 맛있게 해서 학교 못 간 아이들하고 좋은 식사하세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 버튼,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